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돌아보기입니다. 예, 오늘은 23년 9월 1일, 9월의 첫째 날입니다. 예, 정치논평 꼭지로 하나 골랐고요. 세상에 좀 많은 일들이 발생하고 있죠. 옛날 수십 년간 벌어졌을 일이 아주 단기간에 발생을 하고 있어요. 지난 수십 년간이라고 해도 좀 부족할 정도 생각이, 그래서 세상이 빨리 변하고 있다. 여기에서 각 주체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미래의 모습이 지금 시시각각으로 바뀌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만약 타임머신이 있다면. 네, 우리도 예외는 아니죠, 지금. 네, 우리도 여러 가지 결정들이 내려질 분위기가 있지요. 국민이 내리든 대통령이 내리든. 이제 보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아프리카에서 일어난 새로운 가봉에서 일어난 새로운 쿠데타. 예, 쿠데타 릴레이가 진행되고 있죠. 그리고 푸틴이 중국을 간다는 이야기 의미심장합니다. 두 개가 또 상관이 있기도 하죠. 예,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인상이 좀 <laughs> 부드러운 인상은 아니네요. 8월 30일 날 쿠데타가 발생해요. 가봉에서. 가봉도 예전에 프랑스의 식민지였던 나라입니다. 최근에 7월 달에, 7월 후반부에 그 쿠데타가 발생했던 니제르하고 또 말리, 부르키나파소 이런 데하고 같이 1960년에 독립한 나라예요. 물론 아직도 프랑스의 영향력 속에 있죠. 이 쿠데타 주모자고 이 사람이 이제 지도자가 될 것 같은데, 아직 가봉 같은 경우는 니제르와 달리 프랑스에 대해서 뭐 적대적인 그런 이야기까지는 없어요. 그런데 같은 분위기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짐작이 되지요. 이 사람이 브라이스 올리구이 느구마 장군인데, 이쪽에서 이름을 어떻게 작명하는 방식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은 올리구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올리구이 장군. 예. 일단 최근에 3연임을 시도한 그 지금의 가봉의 봉고 대통령이 있습니다. 가봉 봉고. 예, 그 봉고 대통령이 3연임을 하는 선거가 부정선거다. 그래서 바로 쿠데타가 났어요. 선거 결과를 발표하자마자. 예, 이게 이제 그런 이유고. 자, 이게 보면은 프랑스가 아프리카에 가진 영향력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기존의 유럽의 국가들 그리고 현재 패권국인 미국의 지지하에 이게 그냥 유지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저도 이걸 처음 봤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식민지 상태가 2023년인 지금에도 지속이 되고 있다는 것이 뭐 기본적으로 착취죠, 착취. 식민지 하면은 그들이 독립이라는 이름을 썼지만, 독립이라는 형식을 갖췄지만 그들 지도자들은 그들 국민보다는 해외 세력, 프랑스겠죠, 여기서는. 프랑스나 서구 또는 미국, 그게 기업과 그 정치인들하고 더 친하죠. 그러면서 자기들 안정을 이제 보장받죠. 그러면서 이제 많은 자원을 가지고 있지만 수출도 많이 하고, 나라의 발전은 더디고 국민들은 열악한 환경 속에 처해져 있는 거죠. 예, 가봉은 요 밑에 있는 나라고 같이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1960년에 여러 나라들과 같이 독립을 한 나라예요. 예, 위치를 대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사람이 요번에 이제 축출될 것으로 보이는 알리 봉고 대통령의 왼쪽이고, 오른쪽은 지금 1921년에 마크롱과 만나는 장면이에요. 엘리제궁이에요. 프랑스죠. 이 나라가 보면은 이 오른쪽 밑에 조그만 사진에 있는 사람이 오마르 봉고라는 사람인데 2대 대통령이에요. 가봉에. 예. 거기가 1967년부터 2009년까지 집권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뭐랄까 나이가 들어서 이제 세상을 떠났어요. 그 이 뒤를 바로 이어받은 게 알리 봉고예요. 그의 아들. 그러니까 이 집안이 56년째 집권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아프리카의 장수왕이죠. 그리고 요번에 이제 쿠데타 세력들에 의해서 체포된 사람들 중에 하나가 누가 있느냐면 알리 봉고의 아들도 있어요. 대충 뭐 분위기 짐작하시리라고 봅니다. 예. 자, 7월 26일 니제르 쿠데타가 있었고 이어서 있었어요. 그리고 그 전에 한 2년 정도에 말리, 부르키나파소가 있었고, 여기에 특히 니제르 같은 경우는 이제 우라늄을 프랑스에 많이 공급하고 있었고, 이 니제르 땅에 프랑스군이 한 대여섯 개 기지에 1,500명이 주둔하고 있어요. 지금 거기를 다 나가라고 했죠. 나가라고 했고, 그 프랑스 대사를 나가라고 그랬어요. 근데 안 나가고 버티고 있죠. 전기하고 물을 끊었죠. 그래도 안 나가니까 이제 경찰을 동원한다. 지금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자, 말리, 부르키나파소, 니제르, 가봉. 가봉의 주요 산물은 석유예요. 원유를 수출하더라고요. 예, 딱 같은 겁니다. 예전에 프랑스의 식민지였고, 그때 쓰는 통화, 화폐도 역시 프랑을 쓰고 있죠. 예, 그 말은 즉 이 중에 절반의 외환 보유고를 프랑스 재무부에서 보관하고 있는 같은 형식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프랑스가 빨대 꽂아놓은 나라고, 이제 이것이 이제 밝혀지는 거죠. 자, 이렇게 밝혀지는 것은 왜 그러느냐. 이 나라들은 힘이 없어요. 거기 주둔하고 있는 니제르 같은 경우만 해도 거기에 주둔하고 있는 1,500명의 프랑스군, 니 무서운 상대니까. 거기다가 본국에서 날아올 거, 그리고 프랑스의 영향을 받는 주변 국가들의 압박, 이런 걸 견뎌낼 수 없었기 때문에 수많은 쿠데타가 있었지만 이 상태가 유지되고 있는 거거든요. 별탈 없이. 예, 2023년이 지금까지. 우리가 옛날 했던 식민지 살이랑 비슷한 살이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용기를 냈을까? 그리고 이들은 연계가 돼 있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예, 얼마나 뚜렷하게 말하는지 아니면 속마음을 안 내비치든지 그 정도 차이지, 다 가는 화살은 프랑스, 유럽, 미국 여기를 해당하고 있어요. 근데 프랑스는 따지고 보면 이해 당사자예요. 거기 뉴스, 뭐 제한적인 뉴스를 이렇게 들어보더라도 이기에서 왜 쿠데타가 났는지에 대한 설명이 없어요. 유럽 언론도 그렇고 미국 언론도 그래요. 뭐 미국 언론에는 보도 자체가 별로 안 되지만 왜 쿠데타가 났지? 이유를 설명 안 해줍니다. 그리고 군부 쿠데타는 나쁜 것이고 민주주의를 회복시켜야 된다. 자, 그들의 이해관계는 합법적으로 뽑힌 대통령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만 해요. 안 하는 거죠, 나머지 이야기는. 예. 이 사람 왜 쿠데타 세력이 왜 인기가 있는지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설명을 안 해줘요. 예. 그래가지고 그런 유럽이나 프랑스나 미국의 여론은 그렇게 묻어가는 거예요. 뭐 우리도 그랬죠. 이제 그게 아닐 수 있다라는 분위기가 됐기 때문에 세상의 흐름이 우리가 우리 목소리를 낼 수 있겠다. 그리고 세계 여론의 지지를 받을 수 있겠다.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나라도 있다. 우리가 쿠데타 하자마자 몇 개월 만에 프랑스군이나 주변 연합군의 공격을 받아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지 않아도 된다. 희망이 있다. 우리한테도. 제대로 된 나라를 만들어 보자. 식민지에서 벗어나 보자. 이렇게 됐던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러시아 아프리카 정상회의가 직접적인 영향을 줬고, 이것은 여기서 이제 푸틴이 선물을 많이 줬죠. 빚도 뭐 한 20조 원 정도 이제 탕감해주고 곡식도 무료로 주겠다, 어려운 나라들한테. 자, 이런 것들은 프랑스나 유럽이나 미국이 해주지 않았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그 푸틴이 그런 호의를 베푸는 것도 푸틴도 당연히 러시아 이해관계를 위해서 그러는 거잖아요. 예, 이런 것을 전파시킬 분위기가 됐고 그렇게 하는 것이 유리하다. 예, 그게 흐름이다. 그것이 즉 단극화에서 다극화로 가는 것이다. 세상이 그런 분위기가 됐다. 예, 그것은 인류의 발전의 방향이기도 하죠. 이때와 다른 방식이죠. 프랑스는 죄송합니다. 러시아는 그 선작용에 가담하면서 빨리 이행하면서 거기서 새로운 리더십을 형성하겠다. 새로운 영향력을 형성하겠다. 그게 러시아에도 도움이 된다. 이런 판단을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기득권자인 단극 체제에 있는 존재들은 불안하죠. 예. 중국은 절반 절반이라고 봅니다, 저는. 예. 자, 그런 게 미국과 다른, 그리고 중국과도 다른 러시아의 결이 있어요. 자, 이것이 그냥 크게 힘입은 바 크다. 그래서 프랑스도 지금 뭐 니제르만 하더라도 군사적으로 개입한다 하지만 지금 니제르가 엄청나게 강하게 나오잖아요. 지금 군사 개입할 분위기가 못 돼요. 그러자 바로 가봉에서도 치고 일어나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도 그런 표현 썼지만 아프리카의 봄, 프랑스 식민지의 해체, 아프리카에서.
그런 걸로 이어질 수 있는 분위기가 되고, 이게 아프리카에만 머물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번 브릭에서 보셨잖아요. 아프리카와 이어지는 중동 국가와 아프리카를 이어주는 지역에 있는 자원부국들, 그리고 되게 지정학적으로 요충지를 확보하고 있는 나라들, 이집트, 이디오피아, 뭐 브릭스 이번에 가담했잖아요. 그리고 중동에서는 UAE, 이란, 사우디가 다 줄 잡았잖아요. 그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러시아하고 유라시아 대륙으로. 거기는 러시아가 훨씬 더 관심이 많죠, 중국보다는. 예. 거기 미국이 다 땅 따먹기를 다 빼앗긴 거예요. 삽시간에. 정말로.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난 수십 년, 5, 60년간 일어나지 않았던 일이 <laughs> 엄청나게 짧은 시간 내에 확 벌어지고 있다, 금년에. 그리고 진행 중이다. 아직까지도. 어디로 튈지 모른다. 자, 이런 거에 힘입은 바가 크고, 이런 분위기가 아프리카에 국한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푸틴은 그들의 이해관계와 브릭스를 잘 활용하고 있는 거죠. 미국과의 긴장관계, 서구의 부도덕한 점을 까발리면서 그것을 본인을 위한 어떤 점핑 보드, 스프링보드 지렛대로 잘 활용하고 있는 거죠. 예, 뭐라고 할 말이 없죠. 중국도. 저는 그래 봅니다. 예. 자, 브릭스 정상회담 말씀을 드렸고, 요 다음 해는 지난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지난 시간에도 이 브릭스 미팅이 이번에 6개국이 추가됐는데 1차예요. 1파로 한 거예요. 내년에 2파가 추가될 가능성이 있어요. 중앙아시아 국가들. 이번에는 아프리카 위주로 했잖아요, 작업을. 자, 내년에는 그것이 러시아의 카잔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의장국이에요. 예. 자, 그러면 금년에 쌓아놨던 거에 다 할 수 있어요. 거기에. 그러면 이미 라인이 형성되는 거예요. 수직으로. 북과 남이 연결되는 거예요. Global North하고 Global South가 연결되는 거예요. 러시아와 우호적인 분위기로. 여태까지 그 통로는 없었어요. 아프리카에서 중동을 거쳐서 러시아로 올라가는. 자, 특히 우호국이죠. 그 밑에 시리아에서도 발 크게 담그고 있죠. 미국을 막아주고 있잖아요. 러시아가. 힘의 균형을 통해서. 이스라엘 같은 나라가 엄청나게 힘들어지겠죠. 벌써 내분 일어나고 있죠, 이스라엘에서. 예, 주변에 아랍의 잠재적인 적국들은 하나로 뭉치고 힘이 커지고 있는데 이스라엘은 내분 상태예요, 지금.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엄청난 압박으로 작용한다. 미국한테. 중국은 어우, 러시아 푸틴 대단한데 저는 이 정도 생각할 거라고 봅니다. 시진핑은 정말로. 예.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요 이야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누구냐 하면 뭐 이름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고 EU의 외무부 장관 격인 사람이에요. 인터뷰 잠깐 나왔는데 이 사람이 이제 이 가봉의 쿠데타 소식을 듣고 제일 처음 한 이야기가 instability예요. 걱정하고 있는 게. Instability, 우리말로 번역하면 불안정성이죠. 네, 그거예요. 우리 이런 말 많이 들어보죠. 미국은 한반도의 긴장 고조를 원치 않는다. 한반도가 안정되기를 원한다. 지금 바이든이 남북관계에서 원하는 것도 그렇고 그게 윤석열의 이해관계랑 맞지 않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뭐 캠프 데이비드 회담을 하더라도 동상이몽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 체계를 활용하고자 하는 방식이 달라요. 우리 많이 들어봤죠. 우리 내부에서도 그래요. 어떤 새로운 정치적 바람, 변혁 이런 게 개혁이 필요할 때 남북 간에서도 우리 남한 정부가 활용을 하죠. 이러면은 남한 정부가 불안정해지면, 남한의 사태가 불안정해지면 북한한테 기회를 줄 수 있다. 예, 현재의 상태가 제일 좋다. 그게 좋든 나쁘든 간에, 그게 도덕적으로 옳든 그르든, 정의에 맞든 안 맞든, 민주주의든 아니든 그런 거예요. 이게 민주주의, 자유 뭐 이런 것보다 훨씬 중요해요. 안정되는 거. 그 자체로 내가 나의 헤게모니가 유지되는 거, 내 이익이 유지되는 요 상태가 제일 좋아요. 예. 그러다가 자기 이해관계가 부족하면 없던 불안정성을 만들기도 하죠. 요 단어가 제일 먼저 톡 튀어나오더라고요. 자, 이것은 이런 입장에 있는 자들이 항상 쓰는 표현이에요. Instability, 불안정성 뒤에 숨어있는 단어, 누구도 이야기하지 않지만 딱 그 상대적 대척점에 딱 써있는 단어는 뭐냐? Exploitation이에요. 착취. 말은 안 하죠. 상당히 기분 나쁜 재수 없는 단어잖아요. 누구도 착취당하고 싶지 않죠. 그렇지만은 저쪽에서 불안정성을 이야기할 때는 안정돼야 된다. 네, 우리를 지키려면 안정돼야 된다. 한반도가 안정돼야 된다. 남한 사이에 분열이 있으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 할 때는 뒤에는 항상 착취가 숨어 있다는 거. 그래서 instability 이야기할 때는 착취라는 이야기를 같이 하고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 가봉건은. 자, 그 다음 타스 뉴스를 제가 한번 봤는데 상당히 재밌어요. 이걸 보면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뭐 제 생각이죠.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뭐 대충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공간도 부족하고 해서 번역을 다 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가 오늘 뉴스예요. 오늘 어제 뉴스인데 저 위에가 있는 게 누굽니까? 유엔 사무총장이에요. 유엔 사무총장의 제목만 해도 충분해요. 뭐냐? 유엔 사무총장이 하기를 우크라이나의 지금 전쟁은 끝날 것 같은 게 지금 안 보인다. 가시서, 에? 지금 불확실하다. 이런 기사예요. 요걸 제일 위에 뽑았더라고요. 요게 저는 이렇게 이해가 돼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나름의 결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이 말은 협상이 되고 있는데 마무리가 안 된다예요. 끝내기가.
안 보인다는 것은 보일 때도 있었는데 지금 안 보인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거든요. 그리고 전체 흐름을 봤을 때도 그렇죠. 지금 뭐 젤렌스키도 세계 평화 정상회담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거기에서 자기들의 뭐랄까 협상안이 10가지 협상안이 존중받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자기들 유리한 대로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미국과 러시아 간에 뭐 당연히 <laughs> 유엔은 미국 편이죠. 협상이 순탄치가 않다. 예. 그래서 러시아군이 병력을 더 보낸다. 자, 이게 똑같은 거예요. 우리 판문점에서 옛날 6.25 때 협상하고 있는데 전선은 더 치열해져요. 협상이 유리하니까. 그런 국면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 같고, 그 밑에 내용은 러시아의 이제 외교부 장관 라프로프죠. 여기가 나오는 이야기는 터키하고 러시아가 지금 곡물 딜이 있죠. 곡물 딜, 북해 곡물 딜이라고도 하는 그레인 딜이라고도 하죠. 영어로는. 그거를 자, 이걸 안 해주면은 러시아가 어차피 뭐 어려움은 있었어요. 곡물을 파는데 밀, 우크라이나가 밀을 못 팔게 돼요. 이래 되면은 흑해를 틀어막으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미 러시아가. 왜? 지난 1년간 러시아는 재미없었고 자기들은 원래 목적대로 이 딜을 곡물 딜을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도주의적인 목적이 컸죠. 특히 아프리카 국가를 언급하면서 유엔이 개입해서 그레인 딜을 했어요. 너희들이 전쟁을 하더라도 곡물을 수출하게 해라. 그러지 않으면 아프리카 나라들이 굶어 죽는다. 이게 <laughs> 이유였는데 그걸 안 지켰다. 그리고 그래놓고 러시아 걸 못 팔게 했다. 우크라이나만 팔게 했고 그걸 유럽과 이쪽으로 먼저 우선 공급했다. 물가 안정을 위해서. 이게 러시아의 주장이에요. 그래서 빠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 그게 크죠. 그러면 곡물가가 폭등할 수도 있어요. 유럽에. 전 세계 곡물가가 올라갈 수도 있죠. 그러면 이것을 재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조건을 제시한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터키가 나오는 이유는 흑해를 같이 관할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지금 터키는 일단 러시아의 우호적이에요. 전황을 봐서라도 그래야 되겠죠. 원래도 약간 그랬고. 예, 그래서 이 두 나라가 바다에서 오케이 해줘야지 우크라이나 배가 곡물을 싣고 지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지중해로. 예. 그래서 협의를 한다는 건데 이것도 압박카드예요. 그러니까 이게 유럽 국가들한테 크다는 거예요. 곡물 수출이 계속 이어져야 되는 게. 안 그러면 나라에 혼란이 생긴다는 거예요. 먹는 걸로. 예. 그래서 이거는 협상용 카드가 이 한 페이지에 다 나와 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전에서 미국의 협상, 또 협상안이 너희들이 우리한테 양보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거 해줄 수 없다. 압박 카드로 봐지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지금 협상이 잘 안 되고 있다. 유엔 사무총장. 두 번째는 그래? 그럼 우리는 이게 있지. 곡물 딜. 그냥 우리는 저 아프리카에 그냥 진짜 먹고 살 거 없는 나라들한테 그냥 공짜로 주든 하는 있더라도 우리는 오케이 해줄 수 없어. 우리 요구조건 안 들어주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자, 마지막 거는 뭐냐? 러시아가 석유 생산량을 줄이겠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오랜만에 이제 오토바이를 타면서 기름을 넣어 보니까 기름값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리터당 올랐는데, 아까 곡물 부분 같은 경우는 물론 미국도 영향을 받지만 유럽이 선제적인 영향을 받는다고 봤을 때 석유값 같은 거는 미국에 큰 타격이 되죠. 미국 지금 물가가 앙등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사우디까지 직접 찾아가서 사우디한테 석유를 정산해달라고 요구까지 하는 마당이에요. 예. 그리고 그거 제발 달러로 결제해달라고. 예. 근데 지금 브릭스에 가담했잖아요. 사우디만 가담한 게 아니고, 사우디만 들어온 게 아니고 UAE, 이란 다 원유를 상당히 생산하는 국가들이에요. 그런 나라들이 이런 러시아의 말에 동조할 수가 있어요. 이미 동조했는지도 몰라요. 최소한 그들이 미국의 요구를 들어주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다 미국에 삐져가지고 UAE하고 이란은 마음이 돌아선 거잖아요. 이거 큰 타격이에요, 미국한테. 자, 그래서 이 한 장의 사진은 여러 가지를 보여줘요. 현재 상황을. 미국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전 끝내기가 잘 안 되고 있다. 협상에서 티격태격하고 있다. 러시아가 그래? 그럼 내가 쓸 수 있는 카드를 보여주지 하고 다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거기 덧붙여서 확대된 브릭스의 영향력 이 행사될 수도 있고 아프리카에서의 영향력까지 행사되고 있죠. 그리고 내년 브릭스에서 러시아에서 카잔에서 열리는 브릭스에서 더 큰 치명타를 줄 수 있음을 예고하는 것이기도 해요. 예, 이거는 러시아가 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란과 사우디로 화해시킨 게 지금 러시아인 것으로 보이거든요. 거기도 UAE는 사우디랑 친하잖아요. 네, 위험한 겁니다, 이거. 이거는 중국도 이럴 수 있는 부분이에요. 예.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 중요한 국면이 지나가고 있다. 이걸 마무리해 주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겁니다, 마지막에. 이게 러시아 언론에서 보도된 건데 이 내용이 뭐냐면 푸틴이 10월에 중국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번 10월에. 내용이 뭐냐? 이게 8월 31일 보도예요. 이거는 내용은 러시아 대통령실의 대변인이 한 이야기예요. 예, 이것도 좀 전에 보여드린 대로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은 푸틴의 승부수다. 미국한테 카드를 던지는 거예요, 지금. 10월달 애매하죠, 지금. 예. 이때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글로벌 세계 평화 정상회의를 개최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그때까지 우크라이나전이 마무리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세계 평화 정상회담의 요건이 돼요. 할 수 있는. 그래서 거기다가 어차피 평화, 비핵화, 교황이 몽골 방문 중인 거, 그래서 몽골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는 게 제 의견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이번에 브릭스의 신청도 안 한, 브릭스에 무관심해 보이는 듯한 북한의 미국과의 종전선언이라는 부분도 그 핵심 요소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세계 평화 정상회담의 요건이 돼요. 거기 러시아도 갈 수 있고 다 갈 수 있어요. 사우디도 갈 수 있고. 자, 그런 상황에서 서로 시간적인 촉박감도 있죠. 미국이 더 초조하죠. 어떻게 보면은 10월에 중국을 방문할 수도 있다. 내용이 뭐냐? 중국 일대일로 포럼이 그때 있다는 거예요. 중국이 초청을 했다. 안 갈 수도 있는데 가는 것 같은 분위기를 풍기거든요, 지금. 이 내용을 쭉 보면은 제법 장문의 기사였어요. 이것을 분석을 하는 게 있어요. 러시아 쪽에서. 뭐냐? 일대일로 사업은 인프라 건설 사업이에요. 그죠? 그래서 중국이 돈을 빌려주고 그게 AIIB인가 그거예요. 예, 아시아 개발, 뭐 인프라 개발 투자은행인가. 옛날에 우리가 박근혜 때 송도에 유치하려고 했던 그거거든요. 그래서 돈을 빌려줘서 일대일로를 건설하고, 왜냐하면 일대일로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그 사이에 수많은 국가들이 있으니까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돈을 빌려주고 자기들이 가서 사업하고 일대일로를 만들면 중국도 덕을 보고 그 나라도 덕을 보고 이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유라시아의 새로운 실크로드를 만드는 거거든요. 지금 유럽하고 중국하고 연결하는 거죠. 지금 해상으로 하니까 상당히 그게 많잖아요. 그게 또 러시아의 욕심이기도 해요. 유럽의 욕심이기도 하고, 유라시아 경제권 그 포럼을 또 러시아가 주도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 두 개가 이때까지 안 만나 있었거든요. 그 일대일로는 약간 2016년 이후부터는 이 기사의 바탕을 두면은 러시아 전문가들의 이야기로는 2016년 이래로는 지지부진하다. 지금 많은 프로젝트가 잘 안 됐다. 물론 된 것도 많겠죠. 예, 잘 안 됐다. 거기는 여러 파워 게임이 관여됐기 때문에 그렇겠죠. 핵심 지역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브릭스가 무서운 거예요. 나라가 확대되면 그 분위기가 바뀔 수 있거든요. 왜? 가운데 하나나 두 개라도 이빨이 빠져서 전체가 연결이 안 되면 도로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철도도 그렇고. 네, 그래서 브릭스를 중국은 그런 식으로 활용하고 싶겠죠. 러시아는 다른 생각이 있죠, 좀. 그걸 카드로 쓰고 있는 거예요, 미국에. 그래서 이 경고를 때리는 거죠. 응? 미국 마음에 안 드는데? 나 그러면 러시아의 유라시아 경제권 프로젝트하고 중국의 1대1로라는 것을 전복시켜버리겠다.
뭐 브릭스 확대되는 부분도 있고 하니까 그 이야기를 던져준 거예요. 네. 협상에 우리가 원하는 대로 협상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렇게 하겠다. 이게 저는 푸틴의 카드라고 봅니다. 이라면 엄청나게 센 카드예요, 지금 이거. 자, 그러면 북한 같은 나라는 중국과 러시아가 이렇게 합의를 해주면 상관없어요. 군사적으로 ICBM 갖추고 있고 경제적으로도 이때까지보다는 나아질 거거든요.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예. 그리고 지금 남한 정부랑 말도 안 통하고 있고 전혀. 예. 그래서 이거 상당히 강수를 뒀다, 이렇게 봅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은 내가 중국에 지금 100% 맞춰주기가 싫은데 미국이 정 그렇게 나오면 나는 선택지가 없다, 이거밖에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미국에 있는 전략가들이 가장 우려하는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미국이 이때까지 만든 실수가 무엇인지 핵심을 그대로 현실화되는 거예요. 그 위험이. 즉 뭐냐, 우크라이나전을 통해서 러시아를 밀어붙임으로 인해서 러시아와 중국이 친해진다. 그 친해짐의 핵심을 때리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경제 공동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로 엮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러되면 나 정 싫은데 네가 자꾸 이러면 난 이 수밖에 없다. 이 메시지를 던진 거라고 봅니다. 예. 자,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